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어제 저녁에 어웨이크 예배로 이 자리에 모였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말씀 또 어제 주신 은혜들을 다 잊지 않으셨지요? 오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쓸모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존귀한 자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으로 늘 살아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 말씀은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 지난 주일에는 올해 우리가 받았던 은혜를 나누자 하면서 첫 번째 말씀으로 어, 다윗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약속하셨으니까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좌절하지 말고 희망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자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은 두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살펴볼 텐데요. 우리 주제 말씀이, 주제표가 무엇이었지요? 제 뒤에 걸려있는 대로 기도하라 응답받을 때까지. 이 문구 자체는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법한데요. 혹시 문구 뒤에 써져 있는 그 성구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은 여러분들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 한 해 동안 붙잡고 나와왔던 이 기도하라 응답받을 때까지의 내용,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했던, 선포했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깨닫게 하실까요? 먼저 예레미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조국 사랑하는 유다의 멸망을 예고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나라의 멸망을 예고했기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스스로 멸망을 향해서 치달아가는 이 나라를 향한 애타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울었던 것이죠. 정말 이 나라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내 백성이, 나의 이웃들이, 내 자녀들이 살아갈 이 나라가 이렇게 흘러가면 안 되는다는 애끓는 마음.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아무리 크게 크게 소리를 질러도 누구도 듣지 않는 데서 오는 그 속상함. 그리고 선지자이기에 언젠가 무너지고 말 예루살렘을 미리 보면서 그는 한없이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이라는 곳에 갇혀 있습니다. 정확히는 이 남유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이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궁전 안의 감옥이라고 해봐야 여전히 감옥이지요. 예레미야는 그 감옥에 왜 갇혔던 것일까? 바로 앞장인 삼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멸망시키실 겁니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합니다. 그때 다른 선지자들이 함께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이대로도 좋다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복을 주실 것이다. 이것 때문에 논쟁이 벌어집니다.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거짓된 선지자다. 내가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다. 그러면서 멸망을 다시 이야기를 하죠. 멸망의 이야기를 듣는데 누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래서 왕을 비롯한 모든 신하들이 화가 나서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고 만 것이죠. 그렇게 예레미야는 불길한 예언을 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예레미야는 그런 절망, 멸망만을 예언했던 선지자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과 같이 예레미야도 희망을 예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가 선포했던 희망은 어떤 희망인가? 그가 선포했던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것인가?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자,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정확히는 삼 절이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희망과 은혜의 메시지입니다. 자, 이 삼 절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은혜를 선포했습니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먼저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라는 구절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여기에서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정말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정확히 이야기를 하면 우리 목청이 찢어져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함쳐 본 적 있습니까? 그렇게 소리 질러 보신 적 있습니까? 막 애끓는 절규를 가지고 마음속에 어떤 탄식이 있어서 으아 하면서 소리 지르다가 못해 목이 찢어질 것 같이 캑캑거려 보는, 여러분 혹시 그렇게 기도해 보신 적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멸망으로 가는 너희의 처참한 상황을 깨닫고 내게 그렇게 부르짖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남유다의 상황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예레미야가 맨 처음 멸망을 예고할 때까지만 해도 아직은 괜찮았어요. 그러나 거듭되는 예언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왕도 신하들도 백성들도 행동을 돌이키지 않자 바벨론이란 나라가 침공을 해옵니다. 총 네 번의 침공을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네 번째 남유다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침공이 왔을 때도 유다인들은 그렇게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 우리가 뭐 한두 번 뺏겨보나? 굉장히 이상한 태도인데 그들에게는 익숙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세 번째 침공 때는, 세 번째 침공 때는 정말로 나라가 괴멸하기 직전까지 가버립니다. 많은 청년들이, 똑똑하고 잘생기고 어여쁜 청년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버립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있던 그 많은 보물들도 다 빼앗겨 버립니다. 많은 귀족들이 참수를 당합니다. 유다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모두가 처참해하고 정말로 우리가 멸망으로 향해 가는가 하는 그 좌절을 맛볼 때에 예레미야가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을 하는 겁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희에게 응답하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기 그 약속 때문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크게 외쳐본들 그게 단지 공중에 흩어진 어떤 메아리 같은 그런 공허한 소리가 되지 않을 거라는 분명한 수신처가 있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 우리에게 올 것이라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지기에 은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이별을 고하게 되었을 때 한쪽은 아직 아쉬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돌아와, 우리 다시 시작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상대편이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이건 그야말로 파국이잖아요. 그런데 내 목소리를 듣고 상대방의 마음을 돌이켜서 어떤 반응을 한다. 우리 만나 라는 카톡이 오면, 예, 그게 바로 은혜지요. 여러분, 은혜는요, 우리의 주거니 받거니 하는 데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기도에 반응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올 한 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셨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루어졌든지 이루어지지 않았든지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받은 은혜가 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듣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반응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약속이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울며 불며 맨날 며칠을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전혀 듣지 않으신다라고 하면 우리의 그 모든 기도는 얼마나 공허한 행동이 되는 겁니까? 지금도 많은 산에서 금으로 도금은 되어 있으나 대답할 수 없고 반응할 수 없는 그런 상들에게 기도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우리의 행위가 다른 점은 딱 한 가지. 그들이 숭배하는 우상들은 아무 호흡도 없고 생명이 없어서 반응할 수 없다라는 점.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기에 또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반응하신다라는 점. 그것이 우리가 누리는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우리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반응하시겠다라는 그 음성을 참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십시오. 그 은혜를 누리십시오. 여러분들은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당장의 응답이 오지 않는 것 같아도 그러나 분명히 우리 하나님 듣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반응하실 거예요. 그 은혜를 미리 누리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깊은 데로 나아가 봅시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겠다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예레미야가 이 절 말씀에서 먼저 선포를 하죠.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더 띄워주십시오. 이 절 말씀에 예레미야가 우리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이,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냥 듣고 어 알았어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헉! 중혁이가 오늘 이런 기도를 하네? 그러면 내가 그 기도를 어떻게 이룰까 고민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내가 중혁이에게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게 또 중요하죠. 그러면 직장에서도요, 두 종류의 동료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정말 일 잘하는 동료. 그 사람은 부서가 원하는 것이 어떤 일인지를 알아요. 그래서 계획도 잘 세워요. 역할 분배도 잘해요. 좋은 리더십이 있습니다. 보고 싶, 보고서도 깔끔하게 작성을 하죠. 그 사람과 함께 일을 할 때는 우리 마음이 든든합니다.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득을 얻습니다. 근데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말은 거창하게 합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할게. 근데 막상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나중에 정작 일을 할 때가 돼서는 도망가 버립니다. 누구와 일하고 싶으십니까? 첫 번째 사람이겠지요. 만약에 두 번째 부류와 함께 일을 한다면 생각만 해도 어깨가 뻐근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반응하시는 하나님은 무능력하면서 말로만 해줄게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요, 정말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계셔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리고 그 일을 성취, 완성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이름도 여호와, 처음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 시작과 나중이 되시는 하나님, 태초부터 영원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 근데 그 하나님이 무능력한 신이 아니라 전능하시다라는 그 메시지가 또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는 기도 제목을 속으로 삼키지만 마세요. 크게 부르짖으세요. 크게 부르짖으세요. 우리 하나님 들으십니다. 반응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능력 없으신 분이 아니라 정말로 전능하셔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걸 섭리하셔서까지라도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신다고 하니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이 메시지 속에서 우리가 또 깨달아야 하는 우리의 은혜 두 번째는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실 반응이 어떤 것인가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오늘 나누는 메시지 앞부분은 우리 하나님 반응하신다? 근데 그 하나님 전능하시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어떻게 반응하실 것인가 하는 거죠. 먼저 첫 번째는요, 크다라는 거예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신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실 반응이, 그 응답이 크다라는 거예요. 크다라고 하는 것은 비교하는 거죠. 뭐에 비해서 크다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표현하는 간절함, 그 간절함보다 더 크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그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정말로 온 하늘에 가득 찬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요만큼 간구를 하는데 하나님 이만큼 주실 필요가 뭐가 있죠? 우리가 겨우 요만큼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만큼을 주셔야 하는 이유가 뭐죠? 근데 오늘 우리의 기도 생활을 살펴보면 우리는 정말로 요만큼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만큼 주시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보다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부르짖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로 깊이 깊이 간절하게 기도하면 할수록 그 부르짖음의 크기에 더 크게, 그 간절함의 크기에 더 크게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요만큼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요것보다 조금 더 크게, 근데 우리가 애초에 이만큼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이것보다 더 크게 주실 수밖에 없으시니까 이만큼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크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목이 찢어져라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또 하나님 응답하실 때 우리에게 어떻게 응답하신다고요? 은밀한 일을 행하신다. 은밀하다라는 것은 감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모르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데 그 응답이 우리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는 이게 좀 감춰져 있는 거예요. 서프라이즈 하시는 거죠. 예, 원래 감동은 모르고 있다가 딱 받을 때 오는 거죠. 생일잔치도 마찬가지고 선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은밀하게. 우리가 오늘 애타게 구했는데 하나님 이날 준비를 하실 건데, 주실 건데 이 과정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모르게 은밀하게 감추시고 준비를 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시험 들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반응하지 않으시더라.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시더라. 하나님 내 기도는 안 들으시는가 보다 하고 우리는 오해를 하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오해를 푸십시오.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전한 이 한마디를 통해서 우리 오해는 벗겨지게 되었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감동을 주시려고 은밀하게 행하시는 분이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청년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팔 년 전에, 벌써 팔 년 전이 되네요. 팔 년 전에 사역했던 교회 청년부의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이 청년은요, 뭐가 그렇게 억울했던지 늘 이렇게 가슴속에 불이 있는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사니? 왜 이렇게 화가 많니? 왜 이렇게 늘 인상이 어둡니? 했더니 이제 이 친구가 자신의 어두운 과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다 자기를 떠난 거예요. 근데 그냥 자기만 버렸으면 차라리 고아원에 갔다 이거죠. 동생도 버리고 할머니까지 남겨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엄마는 진작에 도망갔고 아버지가 자기 엄마한테, 이 청년의 할머니죠, 할머니에게 손주들 잘 부탁한다고 하고 연락이 끊어졌다는 겁니다.
이 청년의 이야기는 그거예요. 차라리 내가 고아였다면 나 고아원에 가서 삼시세끼 좀 부족해도 밥이나 먹지. 그리고 저는 몰랐던 사실을 그 청년이 오히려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고삼이 되고요, 이제 스무 살이 넘어가면 고아원에서 살 수가 없대요. 법적으로 나가야 된대요. 그럼 나라에서 돈을 주는데 딱 오백만 원 준답니다. 오백만 원으로 스무 살짜리 청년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삼십오만 원짜리 고시원 들어가서 안 먹고 안 입고 해서 일 년을 살 수 있는 돈, 겨우 그 정도. 근데요, 이 청년에게는요, 차라리 그 돈이라도 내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동생 봉양해야 되고 할머니 모셔야 되는데 오늘 내게는 오백만 원조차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내 동생 줄 거 내가 먹었으면 좋겠고, 내 할머니 먹을 거 내가 먹었으면 좋겠고, 아무도 없어서 내가 고아라서 스무 살인 내게 오백만 원이라도 누가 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청년의 가슴 속에 얼마나 많은 분노가 있었겠습니까? 이 청년이요, 그 분노를요 어떻게 표현할 줄 몰라 하는 거예요. 제가 권면을 했습니다. 누구누구야, 기도하자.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지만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그 청년이요, 이렇게 밤마다 하나님 앞에 울분을 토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일 년 뒤에요, 저한테 와가지고요, 전도사님 그러면, 제가 그때 전도사니까 전도사님 그러면 왜? 이랬더니 진짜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왜? 이랬더니 지금 살던 집이 허물어져야 된대요. 무슨 소리야 했더니 이렇게 조립식 집으로 그냥 이렇게 얼기설기 썰은 이렇게 지은 진짜로 낡은 그런 집인데요, 그 땅이 자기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시에서 이렇게 시 이름으로 된 땅인데 그냥 옛날에 아버지가 그냥 지어서 살던 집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동네가 재개발이 되면서 다 철거를 하는 거죠. 그래도 자기 땅 자기 집이면 협상이라도 하는데 애초에 시 이름으로 된 땅 위에 불법적으로 지은 집이니까 그냥 와서 허물어 버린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 살아야 되냐고. 동생과 할머니가 자기가 어디서 살아야 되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회자인 저도요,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자, 기도하자. 저도 좌절하게 되더라고요. 야, 일 년 전의 상황도 쉽지 않은데 이 청년이요, 그런 기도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밤에 우연히 같이 기도하는 시간에서 들었는데 하나님 오백만 원만 주세요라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고아원에 있던 아이가 고아원을 나가야 할 때 받아야 하는 오백만 원, 그 돈이라도 달라고, 나 오백만 원만 달라고 기도를 하더라고요. 근데 일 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오백만 원은커녕 집이 무너지고 오갈 데 없이 길거리에 나앉아야 되는 신세가 된 거예요. 진짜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시는 것 같다. 진짜 하나님마저 날 버리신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던 그 청년.
그의 말에 저는 그 교회를 사임을 했습니다. 떠나왔습니다. 그 청년의 그 괴로움에 저는 더 이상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육 년이란 시간이 더 지났어요. 지금 그 청년은 뭘 하고 있을까요? 정말 신기하게도요. 그 청년이 살고 있던 동네가 이제 이화여대 근처인데 굉장히 땅값이 비쌉니다. 그냥 그 청년이 그 <laughs> 시 이름으로 된 땅에 불법적으로 지은 집에서 살았으니까 그 동네에 살았던 건데요. 그 집이 결국은 허물어졌대요. 그리고 나서 소식을 잊었는데 얼마 전에 알게 되었어요. 그 청년이 지금은 그 이화여대 앞에 거리의 한쪽 구석에 커피숍 사장님이 되 계시더라고요. 크지는 않아요. 좁아요. 그래도 자기 집이 생겼고 자기 이름으로 운영하는 커피숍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된 거니? 라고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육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는데요. 거기에서 친해진 어떤 분이 커피 배워보지 않겠냐고 권하더랍니다. 커피가 내 인생에 무슨 소용이 있나, 당장 먹고 살 길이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편의점에서 잘려가지고 커피숍을 갔답니다. 근데 거기에서 많은 도움의 손길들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돌아보니까 나는 그때 겨우 오백만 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육 년 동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백만 원이 뭡니까? 오천만 원은 더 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살아갈 방법을 그때그때 열어주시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때를 만나게 하시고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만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한 끼, 이번 달에 오백만 원 그렇게 기도하던 청년이요. 그때 당시에는 한 끼를 못 먹기도 했고 그 달에 오백만 원을 받지는 못했지만 육 년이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내 동생과 할머니 모시고 살 수 있는 작은 방 하나가 생겼고요. 또 우연히 접하게 된 에이 나 같은 인생에 커피는 무슨 이라고 말하던 그 청년이 커피숍 사장님이 되어 있네요. 이 은혜를 어떻게 다 설명을 합니까? 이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다 깨달을 수 있습니까? 정말로 말도 안 된다 라고 말을 하던 우리에게 예레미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원래 그런 분이야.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의 부르짖음보다 더 크고 또 때로는 야박하지만 은밀하게 그러나 성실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셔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애절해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이지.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의 하나님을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목이 찢어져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표, 올 한 해 우리가 붙잡았던 그 표, 기도하라 응답받을 때까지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여 천지를 주관하신 하나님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도 제목을 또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서 그것에 응답해 주신 것도 많은데 우리는 우리가 기도했다는 사실마저도 잊어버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부어주시던 그 모든 은혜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사오매 더욱더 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지 않은 기도 제목들에 대해서는 신기하게도 우리가 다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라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하시되 정말로 크게 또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분이라서 당장 내 욕심에는 오늘 이루어졌으면 하지만 하나님의 좋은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때에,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적절할 때에 정말 우리 마음을 풍성히 채우고 우리의 모든 간절함보다, 우리의 모든 애탄보다 더욱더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또 고백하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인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이들은 이와 같은 약속의 말씀 듣지도 보지도 못해서 헛된 우상에게 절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는 택하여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서게 하시며 이 약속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그건 역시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주님 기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크고 놀랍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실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일 년을 지내오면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며 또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응답하시는 그날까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또 세계 각지에서 목숨 걸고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과 사역 위에, 저 북녘 땅과 온 세계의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